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스포츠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배드민턴 협회가 그들이 책임져야 할 선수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노력을 착취하는 구조로 변질되어 버렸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세계 배드민턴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안세영 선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경기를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며 빛나는 성과를 거두었지만 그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고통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배드민턴 협회는 선수들의 피와 땀을 빌미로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며 거액의 스폰서십을 나눠 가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마흔 명이 넘는 협회 임원 중 단 한 명도 협회에 기부금을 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상금을 갈취하는 등 방만한 운영이 만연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협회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규정을 신설해 선수들을 협회의 눈치를 보게 만들고 불공정한 선발 시스템을 통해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선수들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삼성생명이 소속 선수인 안세영을 보호하기 위해 직접 나섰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전격적인 지시로 배드민턴 협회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구조를 만들기 위한 대대적인 개혁이 시작된 것입니다. 과연 삼성은 배드민턴 협회의 적폐를 뿌리 뽑고 선수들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 단순히 한 스포츠 종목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전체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를 짚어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사건의 전말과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이 안세영 선수의 소속팀으로서 배드민턴 협회의 방만 경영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묻기로 하면서 대한민국 배드민턴계에 거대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은 배드민턴 협회의 운영 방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협회 임원들이 안세영 선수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를 이용해 막대한 스폰서십을 챙기고 이를 나눠 가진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협회의 임원 마흔 명 중 단 한 명도 협회를 위해 기부금을 내지 않았다는 사실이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배드민턴 협회 내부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파리 올림픽을 앞두고 협회는 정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을 경우 국가대표 자격을 정지할 수 있다는 새로운 규정을 도입했는데 이 규정은 매우 모호하고 자의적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협회와 대립하는 선수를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위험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경우 협회의 눈밖에 난 순간 쉽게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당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의 불공정한 운영은 선발 과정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국가대표 선발 과정에서 대회 성적 오십 퍼센트, 평가위원 점수 오십 퍼센트의 비율로 선발하던 방식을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이후 개편했습니다. 당시 정경은 선수는 승률에서 경쟁 선수들을 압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평가 점수에서 크게 뒤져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당하는 일을 겪었습니다. 이는 평가위원들의 주관적인 평가가 선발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후 공정성 논란이 일자 협회는 대회 성적 구십 퍼센트, 평가위원 점수 십 퍼센트로 기준을 개선했으나 현 회장이 취임한 후 다시 평가위원 점수를 삼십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더욱이 평가위원 구성에서도 같은 대학 출신이 두 명까지 포함될 수 있도록 규정을 완화하면서 특정 대학 출신이 점수를 몰아줄 가능성도 다시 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협회가 선수를 통제하려는 의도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지시로 삼성생명은 배드민턴 협회의 이러한 불합리한 구조를 근본적으로 개혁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삼성은 협회 임원진 전원 경질과 신뢰할 수 있는 새로운 인사들로 구성된 신협회를 출범시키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개혁은 선수들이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삼성은 또한 배드민턴 협회의 후원금 의존 구조를 바꾸고 자율적인 기부 문화를 장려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협회가 선수들의 상금을 착취하는 구조를 철폐하고 선수들이 받은 후원금이 진정으로 그들의 경기력 향상과 복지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삼성의 이번 개혁은 한국 스포츠계에 큰 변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협회 측은 평가 기준 변경과 관련해 복식 경기에 따른 변수 때문에 평가위원 점수를 높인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협회는 복식 경기가 두 선수의 호흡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객관적인 성적만으로는 선수를 평가하기 어렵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선수들에 대한 자의적인 평가와 통제를 정당화하려는 의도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 협회는 자신들이 스포츠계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다는 점을 강조하며 삼성의 개혁 움직임에 대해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협회의 기부금 수입이 전무하고 방만 경영이 지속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이상 이들의 주장은 설득력을 잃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수들이 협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삼성은 새로운 협회 설립을 통해 공정한 선발 시스템과 투명한 운영 구조를 확립해야 합니다. 또한 선수들이 자율적으로 후원 계약을 맺고 개인 코치를 고용해 전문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성의 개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번 사건은 한국 스포츠계의 커다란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배드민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공정하고 투명한 운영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